맨발의 아베베. 아마도 요즘 젊은 세대는 생소하게 느끼겠지만 오십 대 이상인 분들께는 친숙한 이름일 것입니다. 마라톤에서 올림픽 사상 최초로 이 연패를 달성했으며 세계 신기록까지 세운 아베베 비킬라. 마라톤 역사를 새로 쓴 그가 한국과 각별한 인연을 자랑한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 마라톤 풀코스를 맨발로 뛰어 유명해진 에티오피아의 마라톤 선수 아베베 비킬라는 유독 기억에 남는 명장면을 많이 만든 인물입니다. 천구백육십 년 로마 올림픽에 출전 예정이었던 에티오피아의 국가대표가 축구 경기를 하다 무릎을 다치는 바람에 대신 출전한 게 아베베였다고 하는데요. 당시 하나뿐이었던 운동화가 낡아 신을 수 없게 되었고 스폰서였던 아디다스가 맞춤 사이즈 운동화를 지원하려 했으나 결국 무산되었죠. 결국 아베베는 백리길을 맨발로 달렸습니다. 그런데 맨발로 두 시간 십육 초 이라는 세계 신기록을 세운 그의 표정은 놀랍게도 너무나 평안했습니다. 마치 제대로 뛰지도 않았다는 듯이요. 고통스러운 얼굴로 결승점에 들어오는 다른 선수들과는 확연히 다른 기량을 보이는 아베베에 전 세계는 열광했고 사 년 뒤 도쿄 올림픽에서도 우승해 올림픽 사상 최초로 마라톤 이 연패를 이룩합니다. 세계적인 스포츠 스타이자 에티오피아의 국민 영웅이 된 그를 에티오피아 황제는 삼 계급 특진시켰고 황제를 상징하는 반지까지 선물하기도 했다고 하죠. 놀라운 것은 도쿄올림픽 한 달 전 맹장 수술을 받아 제대로 회복도 되지 않은 몸으로 출전한 그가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우승이었죠. 이 때문에 도쿄올림픽 시상식에서는 어이없다 못해 화가 나는 일까지 벌어집니다. 당연히 아베베의 조국인 에티오피아의 국가가 대회장에 울려 퍼져야 하는 상황에 뜬금없이 일본 국가가 흘러나왔던 것이죠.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가 맹장 수술을 받은 아베베는 절대 금메달을 따지 못하리라 생각해 에티오피아 국가를 준비하지 않아 생긴 일인데요. 당시 굳은 표정의 아베베와 옆에서 고개를 젓고 있는 은메달 선수들의 모습은 아직도 영상으로 남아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도 천구백육십사 년에도 일본은 역시 일본이구나 싶습니다. 아무튼 마라톤 역사에 길이 남을 기록을 세운 아베베는 이 년 뒤 한국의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바로 천구백육십육 년 동아일보 초청 제삼 회 국제마라톤 대회장에서였습니다. 사실 이 대회에는 각별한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한국 전쟁 때 우리 군이 빼앗겼던 서울을 구십 일 만에 수복한 것을 기념하여 열린 마라톤 대회였기 때문이죠.
국제대회라는 타이틀이 붙긴 했지만 그 시절 한국의 국가적 위상이 높지 않았기 때문에 세계적인 마라토너의 대회 참석은 꿈도 꿀 수 없었죠. 주최 측은 당연히 거절당할 거라 생각하며 아베베에게 참가해줄 수 있는지 의사를 물었다고 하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그는 세계적으로 이름난 마라톤 대회를 참석하기에도 빠듯할 정도로 선수로서 전성기를 구가하던 시기였기 때문이죠. 그런데 아베베는 놀랍게도 대회에 참가하겠다는 답신을 해왔습니다. 한국전쟁에 참전한 적 있으며 아직도 한국인에 대한 좋은 기억을 갖고 있다면서요. 마라톤 선수이기 이전에 아베베는 에티오피아 황실 친위대에서 근무했던 군인이었습니다. 에티오피아는 하일레 셀라시에 일 세 황제의 명에 따라 황제의 친위대를 포함해 육천삼십칠 명을 한국에 파견했는데요. 이들이 바로 한국 전쟁에서 무수한 공적을 세운 강류 부대입니다. 아디스 아바바 궁정에서 황제에게 출국 신고식을 했던 병사들 가운데 아베베도 있었던 것입니다. 강류 부대는 누구 한 명 강제로 징병한 사람 없이 백 퍼센트 지원병으로 구성된 부대였습니다. 일만 킬로미터나 떨어진 한국으로 향하는 강류 부대의 각오는 대단했습니다. 셀라시에 황제는 출정식에서 장병들에게 이길 때까지 싸워라, 그렇지 않으면 죽을 때까지 싸워라란 특명을 내리며 이백오십삼 번의 전투에서 모두 승리했었죠. 또한 칠백여 명의 사상자를 내면서도 포로나 실종자가 단 한 명도 없었다고 하는데요. 전사자의 시신까지 병사들이 모두 수습해 고국으로 돌아가 부산 유엔군 묘역에는 에티오피아 군 병사의 무덤이 하나도 없다고 합니다. 미 제칠 사단장 아더 트루도가 강류부대는 유엔군에서 가장 용맹한 부대라고 극찬할 정도였습니다. 강류부대는 전쟁 후에도 천구백오십육 년까지 한국에 남아 전후 복구를 도왔습니다. 부대원들이 봉급을 모아 천구백오십삼 년 경기도 동두천 부대 안에 전쟁 고아들을 돌보는 보화원이라는 보육원까지 세웠다고 하는데요. 아베베는 당시 나이가 열아홉 살이어서 최전선에는 투입되지 않고 부대장 호위병으로 복무했지만 한국 전쟁 참전을 평생 자랑스럽게 여기며 한국에 대해 애틋한 감정을 표현해왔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에티오피아 황제는 왜 이름조차 낯선 나라에 자신의 친위대까지 포함한 지원군을 보낸 것일까요? 그 이유는 에티오피아의 역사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에티오피아는 삼천 년이라는 세월 동안 구백이십여 차례의 외침을 받았으나 모두 물리치고 나라를 지킨 역사를 자랑합니다. 요하네스 사 세는 유럽 제국의 침략에 직접 맞서 싸우다 전장에서 전사했으며 낫과 몽둥이를 든 에티오피아의 농민군은 아드와 전투에서 삼만 명의 적군을 물리쳤죠.
그러나 끝내 비극은 일어나고 맙니다. 천구백삼십오 년 이탈리아군에 의해 나라를 점령당했기 때문이죠. 셀라시에 황제는 수도 함락 전에 가까스로 영국으로 탈출해 그곳에서 망명정부를 수립했는데요. 일 년 후 그는 국제연맹이 있는 스위스로 건너가 유럽 열강을 비롯한 국제사회를 향해 에티오피아의 독립을 호소하는 연설을 합니다. 결국 제이 차 세계대전 후 영국의 도움으로 이탈리아군을 격파하고 나라를 되찾은 셀라시에 황제는 한국 전쟁이 일어나자 유엔군의 파병을 가장 먼저 또한 적극적으로 주장했다고 하는데요. 나라 잃은 서름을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이었죠. 불굴의 의지를 가진 셀라시에 황제와 에티오피아의 국민들은 무수한 외침 속에서도 꿋꿋이 나라를 지킨 한민족과 닮은 구석이 많습니다. 참전 용사였던 아베베 또한 한국인을 향한 애정을 숨김없이 드러내며 한국의 마라톤 대회에 빛나는 의리로 참석해줬는데요. 아베베 대회 참가가 알려지자 애초에는 거절 의사를 보냈던 미국과 일본의 유명 마라토너들까지 앞다퉈 참석했다는 웃지 못할 일화가 있습니다. 아베베는 인천부터 서울까지 달리며 감개무량해했다고 하는데요. 한국 전쟁 당시 폐허가 되었던 서울 땅의 달라진 모습에 누구보다 행복해했다고 합니다. 안타깝게도 한국에서 열린 이 대회는 아베베가 마라토너로서 우승한 마지막 대회로 기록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교통사고로 심각한 부상을 입은 아베베의 하반신이 마비돼 버렸기 때문이죠. 그러나 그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눈물겨운 재활 훈련을 통해 휠체어에 앉을 수 있게 된 아베베는 두 팔로 할 수 있는 양궁, 탁구, 눈썰매에 매달렸습니다. 그리고 영국 런던에서 열린 장애인 양궁대회에 출전해 구 위에 오르는 결실을 거뒀으며 결국 노르웨이 장애인 올림픽 양궁 종목에서 금메달, 이십오 킬로미터 휠체어 눈썰매 크로스컨트리 대회에서 우승했죠. 그의 인생을 살펴보니 진짜 영웅이라는 말이 아베베처럼 잘 어울리는 사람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편 한국 전쟁에 참전한 유일한 아프리카 국가인 에티오피아를 향해 한국의 보훈은 이천 년대부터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소득이 팔십 달러가 채 되지 않았을 때 에티오피아는 국민소득 삼천 달러가 넘었지만 가뭄으로 나라 경제가 기울기 시작했고 그 후 회복되지 못하고 있죠. 현재 한국의 에티오피아 공적 개발 원조는 아프리카 내 일 위며 식량 원조와 재배기술 전수는 물론이고 댐과 친환경, 댐과 친환경 타운 건설 등 국가 기반시설 구축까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두 나라에 얽힌 사연을 알고 나니 낮게만 생각했던 에티오피아가 친숙하게 느껴지는데요. 한때 우리에게 큰 도움을 줬지만 수년째 가뭄과 홍수 때문에 빈곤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에티오피아가 한국의 도움으로 먹고 살 걱정 없는 나라로 탈바꿈하길 기원해봅니다.